느릿느릿하고 딱딱한 거북처럼 자신의 몸에 집을 두르고 사는 동물 달팽이. 그리고 달팽이와 매우 비슷하지만 달팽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집이 존재하지 않는 민달팽이. 이 둘은 같은 동물 같으면서도 같은 동물이 아닌 굉장히 애매한 사이입니다. 몇몇 분들은 달팽이가 집을 버리고 탈출하면 그대로 민달팽이, 반대로 민달팽이가 어쩌다 집을 찾아 들어가면 우리가 아는 달팽이가 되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이 둘은 애초부터 아예 다른 녀석들입니다. 일단 달팽이의 껍질은 패각이라고 하여 계란 껍질이나 조개 껍데기와 비슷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패각은 달팽이가 성장하면서 신체와 함께 자라나는 것으로 애초에 집이자 신체의 일부입니다. 패각 안쪽엔 살과 장기가 꽉 차있어 이 껍질을 벗기면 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당연히 손상 없이 이 껍질을 달팽이에게서 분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만에 하나 분리된다고 하더라도 몸 밖에 내장을 드러내고 다니는 것과 같기에 사실상 패각이 분리되면 죽는다고 봐야 합니다. 반대로 민달팽이의 경우 원래부터 패각이 없이 맨몸으로 성장하여 맨몸으로 활동하는 녀석인데, 정리하자면 민달팽이는 저 집과는 아무 연관이 없으며 달팽이와 애초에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집이 없으면 그만큼 보호받기 힘들고 약해지는 것 아닌가 싶지만 달팽이와 민달팽이는 서로 다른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달팽이의 패각은 몸을 보호해준다는 큰 장점이 있긴 하지만 역으로 활동을 방해한다는 단점도 있는데요. 천적을 피해 좁은 틈으로 숨어야 할 때 민달팽이는 날씬한 몸으로 쏙 들어가서 피신하면 그만이지만 달팽이의 경우 패각 안으로 숨는 것 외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문제는 이 패각이 생각보다 허접하다는 것인데, 겉으로 보기엔 꽤 단단해 보이지만 의외로 천적으로부터 몸을 지켜줄 정도의 단단함까지는 아닙니다. 달팽이의 패각은 속이 텅 빈 계란 껍질처럼 얇고 내구성이 그리 뛰어나지 않은데요. 만약 패각의 두께가 더 두껍고 단단했다면 이 작은 몸으로 이동하는 것 자체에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이렇게나 패각이 허접하다 보니 덩치가 크거나 힘이 센 동물들은 딱히 힘들이지 않고 무식하게 부셔버리며, 작은 곤충들은 달팽이가 패각 안으로 숨는다고 해도 안까지 파고들어 달팽이를 공격합니다. 심지어 달팽이의 패각은 다른 동물들에게도 꽤 욕심나는 은신처라 집을 노리고 공격하는 독한 녀석들도 있는데요. 물론 최소한의 안전은 어느 정도 보장되지만 생각보다 허점이 많은 애매한 방패입니다. 반면 민달팽이는 패각이 없어 비교적 자유로운 활동과 더불어 패각을 대신해줄 다른 무기를 갖고 있는데요. 그 정체는 바로 점액. 보통의 달팽이도 어느 정도 점액을 분비하긴 하지만 민달팽이는 패각을 포기하는 대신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양의 점액을 분비합니다. 민달팽이는 이 점액을 분비함으로써 편하게 이동할 뿐만 아니라 천적들을 따돌리기도 하는데요. 웬만한 곤충들은 점액에 낚여 추격조차 버거워하며 덩치가 큰 친구들도 점액이 역겨워 굳이 민달팽이를 잡아먹으려 하지 않습니다.
여담으로 육지에 사는 민달팽이와는 많이 다르지만 바다에 사는 민달팽이 중엔 스스로 머리만 남긴 뒤 몸을 떼어버리고 도망치는 녀석들도 있는데요. 이는 도마뱀이 꼬리를 끊고 도망갈 때와 비슷한 경우로 위험에 처했을 때 나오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신기한 건 고작 꼬리를 떼어버리는 도마뱀과는 다르게 이 친구는 아예 머리만 남기고 심장과 장기 등을 포함한 몸의 팔십 퍼센트를 날려버렸다는 것인데, 놀랍게도 몇 시간이 지나자 머리만 남은 채 먹이를 먹기 시작했고 일주일 정도가 지나자 떼어버렸던 심장이 재생, 삼 주 정도가 지난 뒤 온몸이 다시 재생되었다고 합니다.